앙톡 채팅앱 성매수 사건에서 검찰 불기소 처분이 내려질 가능성은 있나요? 검찰이 불기소 처분을 내리려면 혐의를 입증할 만한 증거가 부족하거나 범행의 고의성이 명확히 인정되지 않는 경우가 전제되어야 하며, 특히 상대방이 미성년자인지 여부가 불분명하거나 수사 과정에서 확보된 증거가 위법 수집된 것으로 판단되면 불기소 가능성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또한 피의자가 초범이고 반성의 태도를 보이며 피해자와 원만한 합의에 도달한 경우에도 불기소 처분을 이끌어낼 여지가 존재합니다. 다만 미성년자 성매매 사건은 사회적 비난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검찰이 기소를 선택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며, 따라서 불기소 가능성을 높이려면 수사 초기부터 변호사와 긴밀히 협력해 사실관계를 정리하고 불리한 증거에 대한 법적 다툼을 제기하며 진술 조율 및 방어 논리를 치밀하게 구축하는 전략이 필수적입니다.